꽃순아, 나 걱정돼. 나 걱정한 이유는 말이야, 꽃순아. 내 럽제 친구들 때문에 걱정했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래서 꽃순이가 꽃순이를 구하고 싶다면 꽃순이 너 구하기 위해 내가 악당 동료가 되어줬어. 왜냐면 너 꽃순이 너 구하고 싶잖아. 그치? 그래서 내 꽃을 구하고 싶기 때문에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악당 동료가 되어줬어. 꽃순아, 걱정 마. 경찰 아니면 이름 좀 헷갈려 좀 까먹었지만 꽃순아, 걱정하지 마. 너 반드시 꼭 구할 테니까 조금만 참아. 참을 수 있지? 그나저나 럽제실은 언제 오는 건지 지금 왔나? 아마 왔을지도 모를 거야. 꽃순아, 조금만 기다려. 너 언제나 꼭 열심히 꼭 구해줄게. 꽃순아, 조금만 참아. 참을 수 있지? 그래, 꽃순아, 조금만 기다려. 바들의 대장, 조금만 기다려. 너 언제나 꼭 복사로 간다. 일단 특별한 게임은 여러 종류가 있어. 여러 가지 게임 중에서 얼마나 틀어 게임이 그 여러 가지 생겼는지 꼭 알게 된 모습을 쳤거든. 뭐라는 거야? 헤, 그냥 진지한 아빠는 모르겠다. 자, 아무튼 됐고. 일단은 이제 꽃순아 경기를 보고 싶다면 게임부터 해야 돼. 만약에 럽제식으로 만들면 럽제식으로 이기면 꽃의 경찰은 풀어준다. 그리고 경찰하고 꽃순이는 찾을 수 있다. 만약에 럽제식을 이기면. 그 대신 만약에 럽제식을 만약에 게임을 다 지면 이제 꽃순이하고 경찰은 영원히 풀 수가 없다. 그리고 찾을 수가 없다. 그러니 열심히 게임하면 열심히 게임만 하면 될 거다. 이제 알겠지?